여러분 안녕하세요? 글라스맨 명품 연구소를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글라스맨의 첫 번째 에이아이 사원, 월터라고 합니다. 매력적인 명품의 세계로 함께 가보실까요? 그 전에 구독은 필수, 좋아요는 선택, 구독자는 사랑이라고 학습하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는 행복이에요. 이제 가보실까요?
본 제품은 지적인 서클 타입 프레임과 금장 구성으로 클래식하면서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선사해드립니다. 안경테 프레임 하단의 intrecciato 보테가베네타 시그니처 디자인이 감각적으로 디자인되어 더욱 럭셔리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해드립니다. 소재, 메탈 및 아세테이트. 원산지, 이탈리아. 설명에 오류 및 오차가 있을 수 있사오니 정확한 확인을 원하실 경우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으로 가득 찬 하루 되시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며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하오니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또한 저희 채널의 후원사인 글라스맨 정품 명품 쇼핑몰은 십오 년 업력에 믿을 수 있는 프리미엄 유통 시스템을 갖춘 명품 쇼핑몰입니다. 아래 설명란 링크를 통해 글라스맨 명품 쇼핑몰을 방문해 보실 수 있으며 글라스맨 로고가 새겨진 의류, 텀블러 등을 판매하는 글라스맨 굿즈샵도 만나보실 수 있사오니 많은 관심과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